네, 하지원 씨의 사진을 보고 클릭을 했다가 아, 낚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, 네, 맞습니다. 낚였습니다. 하지만 이 재밌는 썰이니까 한번 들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대화와 구설수는 바로 이 진백림 씨라는 꽃남 배우인 것 같습니다. 자, 처음에는 저는 중국 사람인 줄 알았는데요. 아, 안타깝게도 중국 사람은 아니고 태국 사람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요즘 international로 사귀는 게 유행인가요? 이 송승헌 씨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들 제 생각에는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 만날 사람이 없어서 이 사람들이 이제 이 해외 진출을 하면서 다 만나는 것 같습니다. 조만간 아마 뭐 파키스탄 뭐 다 만날 것 같은데요. 어쨌든 그래도 피부 색깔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니까 그래도 진백림 씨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. Anyway, 어쨌든 간에요. 진백림 씨 나이도 비슷한 것 같고 하지원 씨의 꼬임에 넘어갔는지 아니면 그가 꼬셨는지 아니면 둘이 클럽을 갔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옛날에 저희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네, 그 우리 또 정우성 씨 역시 홍콩 배우들이랑 사귄다라는 이 구설수가 있었는데 어쨌든 되게 궁금합니다. 이 정말 이렇게 궁금하다고 했을 때 이 진짜일까? 할 때 저희가 쓸 수 있는 표현 하나 갑자기 또 생각나는데요. Is it real? Is it real? Isn't it real? 진짜가 아닐까요? 자, 어쨌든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전 참 궁금합니다. 그래도 제가 뭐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요. 저희 인기 없는 블로그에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써주신다면 매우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주 谢谢 또 이러했다고 또 저희 또 테러하지 마시고요. 하지원 씨와 진백림 씨 아주 좋은 international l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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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하시길 바라고, 그리고 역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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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또 심학범 위원처럼 하지원 씨는 부인을 하셨습니다. 네, 부인이란 단어 기억나십니까? Deny, D-E-Ny였습니다. 자, 오늘의 썰 이렇게 끝나겠습니다. 2분 딱 됐네요. 어쨌든 저쨌든 그랬던 어쨌든 여러분의 수다를 책임진 잉글리쉬킹덤 탁큰별과의 수다였습니다. 참고로 저는 탁큰별입니다. Goodbye.